Happy la la life. 안녕하세요, 쪼미입니다. 오늘은 중국 비자 발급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우리나라가 대부분 많은 나라에 무비자로 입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에게 비자를 발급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생소한 부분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중국은 우리나라랑 정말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비자가 없으면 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비자 발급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고 상당히 모든 거를 미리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중국은 조금 진입장벽이 높은 편이거든요. 근데 그 비자 발급 절차만 조금 숙지하시면은 굉장히 진입장벽이 확 낮아지거든요, 갑자기. <laughs> 그래서 제가 중국 비자 발급하는 방법, 이게 조금 까다로워서 이게 한번 알아두실 필요가 있어요. 그냥 막 무작정 비자센터 찾아가면 큰일 납니다. 예약 안 하면 안 받아주거든요. <laughs> 그래서 중국 비자 발급하는 방법, 그 다음에 발급 서류, 그 다음에 제가 직접 예약한 날짜에 가가지고 발급하는 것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컨텐츠를 구성을 해보려고 하고요. 요것만 보셔도 혼자서 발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let's go! 시작! 이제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괜찮은지. 제가 원래는 맡기려고 했거든요. 맡기는 비용이 10만 원이 넘을 뿐더러 어차피 그 택배를 한번 보내야 돼요. 제 여권, 실물 여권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거를 보내려면 제가 또 어차피 우체국에 가야 되더라고요. 근데 그 시간에 그냥 차라리 남산스퀘어에 한번 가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시작한 건데 신청서가 다 <laughs> 중국어로 돼 있어서 조금 빡세긴 합니다. 근데 이제 요즘에는 크롬 번역 기능이 있기 때문에, 자동 번역이 있기 때문에 우선은 한번 스스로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다 무슨 말이람? 우선 온라인 신청을 할 때 필요한 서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서를 작성해야 되는 서류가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호텔 바우처, 그 다음에 비행기 왕복 티켓, 이게 두 번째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여행 계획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를 가지고 그 남산 그 비자센터에 가면 되는데, 그 신청서를 작성한 당일에는 비자센터에 방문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미리 신청을 집에서 해놓고 그 다음에 예약한 날에 방문을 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게, 계획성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원래 전날에 호텔 예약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관광비자가 안 나옵니다, 중국은. 그래서 미리미리 비행기표랑 호텔 어디서 잘지 자료가 있어야지만 비자가 나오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예약 취소 가능한 호텔로 예약을 일단 해놓고 이제 나중에 바꾸고 싶으면 바꾼다든지 그렇게 하는 경우도 제가 봤어요. 우선은 지금 크롬으로 하니까 이렇게 번역이 안 되는 부분이 좀 많아서 제가 웨일을 조금 다운받아 보도록 할게요. 웨일이 번역이 잘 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여기 설정에 들어가서 번역을 누릅니다. 번역을 누르고 중국어, 한국어로 이렇게 translate 하면은 전부 다 되거든요. 웨일이 일단 그 번역의 수준이 훨씬 좋습니다. 그러니까 웨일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다른 국적 가지고 있는지 no, 영주권자 있는지 no, 일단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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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통입니다. 관광은 그냥 보통 여권이고요. 그래서 요거를 쭉 작성하시면 돼요. 중요한 게 여권이 6개월 이상 그 유효기간이 남아있어야 되거든요. 이걸 꼭 확인하셔가지고 만약에 여권이 6개월 이상 안 남아있으면 그 출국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전에 빨리 갱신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 직업에 개인 사업자가 없고 이게 한글로 막 이렇게 직역이 되어 있다 보니까 제 생각에 자영업이나 개인 사업자들은 상인을 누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이거 너무 재밌네요. 상인. 오케이. 여기 아버지 어머니 정보를 넣으라는 란이 있는데요. 우선은 해당되지 않다를 체크하고 이후에 독립생계라고 적긴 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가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아서 최대한 필요하지 않은 정보는 안 적어도 되는 것 같고요. 정말 필요한 정보만 적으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요거 <laughs> 작성하는 동안에 <laughs> 여권 사진이 완성돼서 왔어요. 네, 진짜 빨라요. 제가 보정 없이 그냥 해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왔거든요. 와, 진짜 빠르네. 사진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뭐야, 왜 이렇게 크게 나온 거야? 아, 얼굴에다 이걸 맞추라고. 딱 됐네. 좋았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개인 여행이고요. 3개월 내로 한 번 갈 수 있는 단수 여권을 신청할 거고, 만약에 두 번 입국하실 분들은 복수 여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어차피 곧 이제 여권을 갱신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한 번 이렇게 할 거고요. 취급 방식 보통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비자 비용은 제가 전에 갔을 때만 5만 원대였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확인해보니까 더 저렴해졌어요. 그래서 2024년 기준으로 단수 비자는 46,000원, 그 다음에 두 번 갈 수 있는 거는 6만 원, 그 다음에 6개월 내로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거는 73,000원, 1년 내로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건 95,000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보통 신청 기준이에요. 보통 신청은 3박 4일 정도가 걸리거든요. 빨리 하고 싶으신 분들은 2박 3일 급행 신청을 하면 되는데 거의 1.5배씩 뛰기 때문에 금액을 잘 선택하셔야 됩니다. 여기 이제 문답이 있는데 문답이 웃겨가지고 <laughs> 좀 보여드릴게요. 군 복무 중인가? 준군사적 조직 민간 경계단위 빨치산 또는 반란 조직에 복무했거나 참가했거나 그중 한 명이었는가. <laughs> 뭐야 이게. 너무 웃기네요. 저는 뭐 일단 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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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재밌네요 이런 건. 중국 비자센터에서 VIP 서비스 할 사람은 체크하라고 하네요. 이게 또 뭔지 한번 찾아봐야겠어. 얼만지. 아, VIP는 따로 전용 줄 서는 데가 있구나. 근데 지금 보니까 VIP 창구 대기표 발급만 30분 넘게 걸렸대요. <laughs> VIP 창구 이용도 이 정도인데 일반 서비스는 상상도 안 갑니다. 우리은행 국제 ATM 체크카드라는 거를 사용하면은 중국 비자 발급이 50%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좀 엄청 꿀팁인데요. 지금 50% 할인이면 진짜 큰 거거든요. 그래서 시간 좀 있으신 분들은 이거 발급 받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나는 VIP가 안 된다. 아휴, 슬프네. 근데 제 생각에는 제가 예전에 이거 발급받은 적 있거든요. 부산점에서. 부산점은 얼마 안 걸렸어요. 줄도 별로 없고. 근데 제 생각에 이게 서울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서울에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사람이 많이 기다리는 것 같고, 이렇게 인구가 많은 서울에 그 비자센터가 하나밖에 없어서 그런 것 같거든요. 이렇게 비자 신청서를 다 뽑으면 이렇게 신청서가 이렇게 PDF로 뜹니다. 그러면은 이거 그냥 간단하게 프린트하면 되겠죠? 아, 왜 이리 편하네 확실히. 가끔 이런데 양면 인쇄 가면은 인정 안 해주는 경우 있어가지고 제가 환경 보호하기 위해서 양면 인쇄를 보통 하는데요. <laughs> 이런 국가기관 이런 데다가 뭐 제출할 때는 무조건 단면 인쇄를 합니다. 진짜 큰일 날 수가 있어요. 다시 집에 갔다 오라는 수가 있습니다. 제가 멍청하게 서류 다 가져왔는데 안 가져와가지고 접수 거부당했습니다. <laughs> 다시 뽑아오라고 하면은 진짜 답이 없기 때문에. 여행 일정표도 가져가야 되거든요. 이거 안 가져가면 또 피곤합니다, 가가지고. 그래서 그것도 알려드릴 건데요. 여기 네이버에 여행 일정표 엑셀이라고 이렇게 치면은 블로그들에서 많이 양식을 공유를 해주십니다. 거기서 필요한 거는 사실 그냥 진짜 내가 와서 이상한 짓 안 한다는 증명만 하면 되기 때문에 간단 정보만 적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막 너무 자세히 적을 필요 없고, 그래서 이렇게 필요한 정보만 잘 적어놔도 문제는 생기지 않거든요. 생각보다 개인으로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좀 너무 이상하게 써있다 싶으면은 그분들이 수정도 해주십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뭐 할지 이제 제가 지금 하나도 안 찾아봤거든요. 근데 이제 찾아보는 거죠. 중국 상해 여행 일정, 디즈니랜드 이런 거, 디즈니랜드 이런 거 적어야죠. 하루는 디즈니랜드로 다 때울 수 있어. 이렇게 적고, 그 다음에 여기 너무 좋은데? 딱 좋네요. 동방명주가 야경 보기 좋기 때문에 첫날에 동방명주를 넣으면 되겠어요. 네, 그래서 여행 계획표도 이렇게 해가지고 뽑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보여드렸고요. 만약에 이게 중국이 조금 진입장벽이 높은 편이잖아요, 일본보다. 근데 둘 다 엄청 가까운데 진입장벽이 이상하게 중국이 높아요. <laughs> 중국은 뭔가 패키지로만 가야 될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드는데, 상해라든지 대도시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영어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이 비자 문제만 해결이 되면 훨씬 낫다. 사람들이 많이 어려워하셔가지고 다 대행을 맡기시거나 아니면은 중국 친구한테 초청해달라고 하거나 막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혼자 하시는 방법 설명 한번 드리기 위해서 이번 컨텐츠를 기획을 하게 되었고, 이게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산스퀘어에 왔습니다. 줄을 서고 있네요. VIP 2만 원 내면. 제가 멍청하게 서류 다 가져왔는데 여권을 안 가져와가지고 접수 거부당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내일 챙겨가지고 내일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센터는 평일 기준으로 아까 줄을 보니까 한 1시간 정도면은 처리 가능한 것 같았고, 그리고 VIP lane을 이용하면은 조금 더 빠른 것 같긴 한데 제가 VIP lane도 30분 정도는 걸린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크게 차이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일반 레인으로 가기로 했고요. 아무튼 내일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얘가 없어가지고, 얘가 없어서 또 가야 돼. 지금 다음 날인데 진짜 너무 가기 싫습니다. 그래도 운전해서 한 3, 40분은 걸리는데. 이제 드디어 이틀에 걸쳐서 비자 신청이 완료됐고요. 소요 시간 같은 경우에는 2시 반에 딱 그 대기가 끝났어요. 그래서 2시 반에 일 처리가 딱 시작이 됐고 모든 걸 다 끝나고 나오니까 2시 40분이었어요. 그래서 일 처리는 진짜 10분 만에 다 끝나는데 대기가 되게 길어요. 근데 오늘은 줄이 하나도 없었어요. 접수줄이 대기가 없었는데 어제는 접수가 진짜 길었거든요. 접수줄만 한 20분 정도 기다렸어요. 그래서 평일도 날마다 좀 다른 것 같고 오늘은 수요일인데 오늘 기준으로는 접수 대기줄이 없었다. 아마 어제였으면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걸리지 않았을까 싶어요. 마지막 접수는 2시 50분입니다. 그래서 2시 50분까지 못 오시면은 그냥 다음 날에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통 관공서들이 한 대여섯 시까지는 일하는 줄 알고 이제 늦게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중국 비자센터는 칼같이 2시 50분부터는 안 받아주니까 시간 맞춰가지고 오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빠이빠이.
Every day, new day, happy day, happy la la life. 매일매일 새로운 하루, 미니 미니 행복한 일기. 헤헤.